상현의 삼. 멋진 제안을 하나 하지. 너도 오니가 되지 않겠는가? 오니가 되지 않겠다면 죽이겠다.
이런 이런. 지주로서 부끄러울 따름이구나. 쥐구멍이 있다면 들어가고 싶구나! 늙는 것도 죽는 것도 인간이라고 하는 덧없는 생물의 아름다움이다. 늙기 때문에, 죽기 때문에 너무나 사랑스럽고 존귀한 것이다.
징그럽게 잔뜩 있는 인간들의 전부를 나한테서 지킬 수 있으려나?
역시 너도 오니가 되거라! 켜지라!
나는 나의 직무를 다할 뿐이다!
렌고쿠 씨!
여기에 있는 이들은 그 누구도 죽게 하지 않겠다!